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중 나사렛교회를 섬기고 있는 양미화 권사입니다. 제가 교회에서 섬기는 사역은 선교국장 일을 맡고 있고요. 또 안내팀 팀원으로 봉사하고 있고요. 또 소리양 팸플릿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교국 봉사는요, 보내는, 기도하는 선교사로서 우리 교회가 감당하는 역할을 후원과 기도와 동참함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해외, 국내 봉사단체 여러 곳을 섬기고 있고요. 한시적으로 국제적으로 큰 쇼크가 있거나 산불이 나거나 그럴 때는 한시적으로 또 지원도 하고 있고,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데 열심히 함께 하고 있는 선교국입니다. 그리고 안내팀 봉사를 아마 꽤 오래 하고 있는데요. 우리 교회를 찾는 그 바쁜 일정 가운데, 그 마음의 힘든 가운데서도 주일에 하나님을 만나 뵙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싶어서 찾아오는 그 한 영혼 영혼을 정말 웃는 얼굴과 감사와 기쁨과 그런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교회 정문에서 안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팸플릿 제 연주를 들으셨을 텐데요. 대나무로 된 악기를 가지고 우리 교회 소리양 연주팀이 있습니다. 매 주일 12시 반부터 모여서 약 2시간가량 같이 연습을 하는데요. 정말 소리로 향기로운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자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앙상블인데요. 저희 연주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많은 감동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연주하는 저희들이 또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을 통해서 저희가 먼저 은혜를 받거든요. 그렇게 안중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할머니께서 먼저 신앙생활을 하셨던, 외롭게 외롭게 신앙생활을 하셨던 그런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그 당시에 부모님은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셨고요. 저는 날마다 새벽 기도를 하시는, 이제 연로하셔서 교회를 가지 못하셨을 때는 누우셨던 자리에서 교회 방향으로 몸을 이렇게 향하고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를 드리는 할머니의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아침에 눈을 뜨곤 하였습니다. 그 할머니의 기도는 저의 뼛속까지 당연히 예수님을 이렇게 느껴지게 하는 기도로서 많이 충분했고요. 자라면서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길로 들어서게 되었고요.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할머니를 통해서 저희 부모님이 예수를 믿으셨고 저희 형제들 중에도 목사님이 계시고 다 전체가 7남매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요. 저희 또 자녀들 역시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서 신앙의 4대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 그런 열매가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있어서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저와 늘 동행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늘 말씀을 해주시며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저에게 늘 들려주십니다. 제가 어떠한 상황이 되든지 약간 슬픈 상황이 되어도 항상 기뻐하라고 라고 말씀하시며 등을 토닥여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통해서 저는 다시 기뻐할 수 있고요. 뭔가 불만이 돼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만이 있을 때도 항상 감사하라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감사를 회복하게 되고요. 정말 주님께서는 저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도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입술을 열어 나의 문제뿐 아니고 기도가 필요한 여러 곳에 기도를 할 수 있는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저를 이끌어 주십니다. 제가 2022년 코로나 격리병동에 있는 환자들을 돌보았거든요. 그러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이 정말 외롭게 떠나는 천국으로 이사가는 그런 분들, 또는 불신자였다가 한마디 말도 못하고 떠나는 분들, 그런 분들을 보면서 아, 내가 정말 해야 될 일이 더 많구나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하루의 삶을 통하여 자녀가 먼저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거가, 우리 가정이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먼저이고, 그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말씀으로만의, 입으로만의 신앙인이 아니고 행동을 통하여 또는 저의 삶을 통하여 저의 기쁨이 샘솟아나는 기쁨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묻는 이웃들에게 내 맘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늘 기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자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사야 6장에 나오는 그루터기의 표현이 있어요. 우리 할머니께서 정말 아무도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던 우리 가정에서 신앙의 씨앗이 되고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우리 가정이 크리스찬 예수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듯이 저의 기도와 또 저의 삶이 믿는 자의 그루터기가 되어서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 또 많은 내가 만나는 봉사의 현장이나 그런 곳에서 나를 대하는 사람이 나를 통하여 아, 신앙인이 저렇구나, 아, 신앙인이었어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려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매달리고 있습니다.
악기 연주를 들으셨는데요. 대나무로 된 팬플룻이라는 악기예요. 저쪽 페루 남미에서 유래된 악기인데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관악기라고 할 정도로 그 유래와 전통이 깊습니다. 그리고 대나무로 된 악기이기 때문에 우리 심장에 울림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음색으로 팬플룻을 연주하는 연주자나 듣는 분들이나 다 같이 굉장히 이렇게 감동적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음색 자체가 준비된 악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택시에서 운영하는 예총 시민예술대학 강의를 하고 있고요. 학교 강의를 하고 있고요. 또 주민자치 프로그램에 팬플룻 학과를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의 팬플룻 연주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영혼 구원입니다. 그래서 저의 연주를 통해 또는 저희 팀들이 하는 연주를 통해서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또 믿지 않는 영혼들이 팬플룻을 배우러 와서 입문곡이 아주 쉬운 멜로디가 간단한 좋으신 하나님이거든요. 그 곡을 처음에 입문곡으로 같이 나누고 반복해서 배우고 하는 동안에 그 가사를 통해서 또는 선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 믿지 않는 분들에게 전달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의미로 선곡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이제 난이도 있는 곡으로 나아갈 때는 성가곡 또는 복음성가, 찬송가 이런 곡들을 많이 하면서 다채로운 곡들을 선곡을 해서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공원에서 연주를 하거나 회관에서, 예술회관에서 연주회를 할 때 빠뜨리지 않고 연주하는 곡이 어메이징 그레이스거든요. 그래서 그 곡을 연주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연주를 하는데 어느 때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했다가 어느 이유로든지 지금은 신앙의 자리에 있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놀랍고 큰 은혜를 곡을 들으면서 다시 깨우쳐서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한 영혼만이라도 그랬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공원에서 또는 연주회에서 그런 곡을, 찬양곡을 반드시 연주하고 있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한국의 자살률이 OECD 국가 중에 몇 위라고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 상담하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내 마음을 알아주는 한 명만 있어도, 한 명만 있어도 절대 자살을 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그 마음이 너무 아플 때 꼭, 꼭 그런 사인을 한다라고 해요. 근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바 되시고 우리를 옆에서 계속 동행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근데 보이시지 않아요. 그래서 못 믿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약속으로 말씀을 주셨거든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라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지키시기 위해서 지금도 같이 하시려고 무단히 옆에 계시는데 눈을 들어서 눈빛을 마주하지 않으니까 혼자 계시는 것 같거든요. 우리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 가까운 교회를 나가셔서 하나님을 꼭 만나셔서 정말 내가 정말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거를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변에 신앙 멘토를 만나서 같이 이렇게 손잡고 걸어가고 서로 위해서 중보해주고 그런 길을 간다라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국을 이미 예비해 놓고 기다리시는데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아름다운 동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지금도 갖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하는 것, 걸어가는 걸음 인도해 주시리라고 약속하셨거든요. 절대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합니다.